성령 세례 받은 이후 말씀 운동이 어떻게 일어났는가를 봐야 됩니다.
我们今天得看一下受了圣灵的洗之后，怎么开展了话语运动的。
오늘 어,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를 가지고 오늘 성전 건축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今天我们拿着百基拉、亚居拉夫妇一块来献建堂献身礼拜。
우리가 아무리 친구가 친하고 가족이 친해도 한 가지는 있습니다.
我们跟朋友、跟家人再怎么亲密，也是有一点。
예, 많은 걸 줘도 감사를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有的人给他再多的，他也不懂感恩，对吧？
그렇죠? 그러면요, 아깝습니다.
那么真的觉得给他很可惜。
그런데 아무리 많은 걸 줘도 예, 감사 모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작은 걸 줘도 감사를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就像有的人给他很多不懂感恩一样，反之也有给他一点点东西也非常感谢的人。
그러면요, 그 사람에는 아깝지 않습니다.
那么给他什么都不觉得心疼，
왜냐하면 가치를 안다는 말이 되거든요.
为什么？他已经知道了价值。
지금 그 브리스가 부부가 복음 받고 뭐를 참 감사했냐면요, 이 마가다락방에 참여된 거예요.
这个百基拉夫妇他们现在领受了福音之后，什么非常的感谢呢？他们参加了这个马可家的楼房运动，
이것은 억만분의 일보다 더 소중한 겁니다.
这个比万分之一、千分之一都要贵重。
아니, 지구의 그 넓은 곳에 복음 받았다고 해도 기적인데 그 복음 받은 사람이 기도하는 마가다락방에 브리스가 부부가 참여된 겁니다.
那么辽阔的地球里头，能够得救本身就是个奇迹。但是得救的人当中，聚集到了马可家的楼房里头，就百基拉、亚居拉夫 妇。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这句话是什么意思呢？
여러분이 진정으로 복음 받은 것에 대한 감사한다면 끝이지요.
各位真正有对领受福音的感谢的话，那就结束了。
예, 진정으로 복음 받은 그 감사가 정말 있다면 마귀는 여러분을 건들 수가 없습니다.
你对得到了福音真有感谢的话，魔鬼无法碰你们。
그 외에는 얼마든지 건들 수 있습니다.
除此之外，他可以尽情的骚扰各位，
어, 여러분이 가진 지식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他不会害怕你们拥有的知识。
자, 이 복음 깨달은 걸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啊，真的明白福音，不知道该有多么的感谢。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 사 절에 바울을 만나게 된 겁니다.
使徒行传十八章一到四节，他们见到了保罗。
이게 마음대로 됩니까?
这个能够随你随心所欲就行吗？
쉽게 말하면 전도운동, 선교운동 할 수 있는 진짜 전도자를 만난 거예요.
简单来讲，真的见到了能够做传道运动、宣教运动的真正的传道者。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이 실망될 때가 언제입니까?
我们最失望的时候是什么时候呢？
에, 많은 사람들은 보면요, 그 뭐 훌륭한 사람, 안 훌륭한 사람 그런 얘기를 합니다.
很多人见人之后说啊，这个人很优秀或者不优秀。
에, 정말 복음 위한 사람이 없을 때 우리는 가장 어려운 거예요.
真的没有为了福音的那一个人的话，我们最困难。
그런데 이 복음을 위해서 생명 걸어도 좋다고 각오된 자를 만난 거예요.
可是他们见到了为了福音也能够献上生命的人，该多么感谢啊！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읽은 본문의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에는 아볼로를 만난 겁니다.
今天读的本文《使徒行传》十八章二十四到二十八节，他们见到了亚波罗，
쉽게 말하면 복음 전할 후대를 제대로 만난 겁니다.
他们确实的见到了能够传福音的后代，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这是多么值得感谢的事情啊！
이보다 더 감사한 건 없어요.
没有比这些更值得感谢的了。
이거 감사한 일이 없다는 것은 구원 못 받는 자겠죠.
如果对此没有感谢的话，那说明你还没有得救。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을 보세요.
并且看哥林多前书十六章十九节，
여러분의 산업이, 여러분의 직업이 반드시 지역 살리는 응답을 받게 된 겁니다.
各位的职业产业一定会领受救活地区的应允的。
그리고 마지막으로 뭡니까?
那么最后一点是什么呢？
로마서 십육 장 삼 절 사 절에 여러분의 산업이 세계 선교에 쓰임받게 된 겁니다.
罗马书十六章三到四节，各位的产业能够被世界宣教所使用，
이보다 감사한 일이 없죠.
没有比这更值得感恩的了。
자, 하나님이 우리는 크게 부자가 돼야 되겠다 그런 목표는 없습니다.
神没有说要我们成为大富翁，没有这样的目标。
그러나 하나님이 진짜 경제와 문화 응답을 누구에게 줬냐는 겁니다.
那么神真的把这样的经济还文化的应用给谁啊？
그 부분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各位一定要记住这样的部分。
하나님이 진짜 중요한 응답을 역사에 보면 세 사람에게 줬어요.
看历史的话，真正的应允，神给了三种人。
첫째입니다.
第一个，
이 성전을 회복해서 흑암 문화 막을 자에게 준 겁니다.
恢复了圣殿，阻挡了黑暗文化的人，神给了他。
그래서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 십사 절의 다윗의 고백입니다.
因此，历代志上二十九章十到十四节，大卫的告白。
하나님은 그때 당시에 모든 왕을 합친 것보다 더한 지혜를 다윗과 솔로몬에게 준 겁니다.
当时比所有的王合起来更多的智慧，神给了大卫和所罗门。
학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열방이 진동하는 하나님의 역사 일으킨 겁니다. 성전 회복하는데.
看圣经哈该书哈二章一到九节，神震动天地沧海，旱地的祝福给到这儿。
야, 오늘 이 두 번째 인물이요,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입니다.
那么今天第二个人物就是百基拉亚居拉夫妇。
에, 혹시 우리 젊은 신학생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我们年轻的神学生们得参考一下，
예, 이게 아이씨씨 주석이라고 있어요.
有这样的 I C C。
이게 우리 조금 뭐 나이 많은 사람들은 뭐 볼 필요도 없지만은 신학생들은 좀 볼 필요 있어요.
我们年呃年上了年纪的人就算了，但神学生一定要看一下，
이 뭐 줄인 말인고 하니까 International
就是国际 international，
Critical
啊 critical，
Commentary입니다.
嗯，就是这样的联盟，
요 줄임말입니다. 아이씨씨.
就是 I C C，就是这三个的抬头字母缩写的。
어, International Critical Commentary라는 책이 있어요.
有这样的一本书，这是一个注释，
주석입니다. 로마서만 썼습니다.
只是在罗马当中使用。
이, 요 주석이 여러 개, 여러 권을 썼는데 로마서를 쓴 거예요.
啊，这个有很多的注释，但是呢，他只讲了这个罗马书的内容。
이 크랜필드라는 사람이 주석을 했는데 로마서만 삼십 년 연구를 했어요.
这个人呢，他研究罗马书就研究了三十年，
그래서 모은 주석입니다.
所以他把这些注释都呃写写成了一本书。
어, 헬라어 히브리어를, 어, 헬라어 영어를 모르면 읽을 수 없는 책입니다.
如果你不懂希腊语或者英文的话，你无法读这本书。
에, 그래서 영어도 아주 어려운 영어로 되어 있어요.
啊，这个英语他也用的非常难的用语，
그래서 이제 학자들이 많이 보죠.
因此学者们会看很多这种书。
아, 그러나 영어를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자세히 보면 볼 수 있습니다.
但是如果你懂英文的话，你可以看到这些，
아주 아주 자료가 많은 주석입니다.
真的是有非常多的材料。
여기 보면은 나오는 게 있습니다.
在这个当中有一个，
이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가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겁니다.
这个百基拉亚居拉夫妻成为了非常有钱的 人，
예, 어느 정도인가 하니까 한 시대를 움직일 만큼 경제력을 하나님 줬어요.
到什么样的程度呢？能够运转一个时代的程度，神赐给他们经 济力，有这样的记录，
그 기록이 나옵니다. 근데 그 속에 또 어떤 기록이 나오나 하면은 이 부부가요, 생을 걸고 전도자를 도운 것만 한 게 아닙니다.
并且还有怎样的记录？他们不仅献上生命来帮助了传道者，他们抓住了真正的，
예, 진짜 끈을 잡은 겁니다. 후대와 문화를 위해서 역사에 남는 성전들을 지은 겁니다.
他们为了后代还有文化，建立了能够留在历史上的圣殿。
그 역사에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历史上现在还留着呢。
이 어마어마한 역할을 이 사람들이 한 겁니다.
他们做了非常重要的角色。
그 시대 흐름을 딱 보세요.
他们看了这个时代的流向，
이 시대에다가 흑암 문화를 막고 복음 운동을 해야 되겠다고 언약을 잡은 사람이 이 록펠러입니다.
这个看到了时代潮流，要决定要捆绑黑暗，并且抓住应许的人就是洛克菲勒。
그 뭐 많은 시카고 대학을 비롯해서 많은 대학도 세우게 되죠.
在这个他建立了以芝加哥大学为首的很多大学。
전역에다가 흑암 문화를 바꾸는 성전을 짓겠다.
他说要在全地建造能够改变黑暗文化的圣殿，
진짜 이 언약을 잡은 겁니다.
真的持定了这应许。
하나님은 경제 응답을 줬다 할 정도가 아닙니다.
神不仅赐了给他经济应允，
지금까지도 살아남는 응답을 이 사람들에게 주셨다.
并且直到现在也留存下来应允，都赐给了他。
어, 우리 많은 분들이 기도를 바르게 해야 됩니다.
我们很多人得正确来祷告，
그러면 그 기도는 응답되게 되어 있습니다.
那么这祷告会成为应允，
언제 될 것이냐는 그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습니다.
何时会过来？那在神的时间表之中，
그러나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但是一定会过来的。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그러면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가 무엇을 알고 있었냐는 겁니다.
那么今天我们再看一下百基拉、亚居拉夫妻，他们知道了什么？
자, 요 브리스가 아굴라에 나온 본문 한번 자세히 보세요.
我们仔细看一下百基拉、亚居拉夫妻出现的本文，
지금까지 이런 교회는 안 나왔거든요.
直到现在未曾出现这样的教会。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항상 기도하세요.
是三点，各位要时常祷告。
오늘 첫째 뭡니까?
第一个是什么呀？
지금 브리스가 아굴라와 바울과 만난 거를 한번 보세요.
我们现在看一下百基拉夫妻见到保罗的场景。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 보면은 같은 업이고 같은 걸 만나진 겁니다.
这个使徒行传十八章里头看的话，他们从事同样的事业。
한 사람은 유대인입니다.
一个人是犹太人，
브리스가는 로마 사람입니다.
百基拉是这个罗马人。
로마에 있다가 돌아왔습니다.
他们在罗马，然后再回来了，讲什么呀？
뭘 말입니까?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선교할 수 있는 교회입니다.
能够向二百三十几个国家宣教的教会，
완전히 중직자분들이 기도 제목으로 삼으세요.
众职者们要将此作为祷告题目，
하나님의 소원이 이겁니다.
这是神的心愿。
이백삼십칠 개 나라에 복음 전할 수 있는 선교 문화가 있는 곳입니다.
二百三十几个国家能够向他们宣教的，有这样宣教文化的教会。
자, 쉬운 말로, 더 쉬운 말로 해보겠습니다.
我们再简单的看一下，
이백삼십칠 나라의 선교 문화가 있는 곳입니다.
就是有二百三十七个宣教文化的地方，
하나님은 여기에 역사하실 겁니다.
神会再次做工。
그래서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神怎样做工了呢？
하나님은 이 축복을 이리로 역사를 움직여 오십니다.
神将这样的祝福来运转了历史。
사도행전 십 절입니다.
使徒行传二章十节，
가장 큰 응답 현장에 로마에서 온 나그네.
个最大的现场就是什么？从罗马来的客旅，
아직 이런 교회는 없습니다.
到现在为止还没有这样的教会。
이백삼십칠 문화가 있는 곳.
二百三十七个文化所在之地，
이백삼십칠 개 나라가 와벌서 와서 예배드리고 가는 거 아닙니다. 훈련받을 수 있는 교회.
二百三十七个国家不仅能过来做礼拜，并且能够受训的教会。
아마 여러분에게 에, 살아있는 역사적인 증거를 보게 할 것입니다.
各位恐怕能够见到活着的活生生的证据。
여러분도 이미 이제 감잡았을 겁니다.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各位可能已经有点感觉了，但是我非常的确 信。
제가 영도 여기 들어올 때부터 우리는 이, 이만한 땅을 찾은 이유가 우리는 훈련을 시켜야 돼요.
我刚来引导的时候，我们找这块地的理由就是我们得受训，因为这是神的计划，
하나님 계획이 그겁니다. 몇십 년 동안에 저하고 여러분에게 준비를 시켰다니까요.
就是几十年之久训练准备了我和 各位。
그럼 그걸 눈치 못 채면 안 되죠.
如果察觉不到那不 行。
하나님이 저에게 여러분 만나기 전에 저에게 몇십 년 훈련시켰어요.
神让我见到各位之前几十年训训练了 我。
자, 우리가 아무리 바보라도 지금 우리가 몇십 년을 같이 세계 선교하다가 지금 세계 문 열렸어요.
我们再怎么是傻子，也是几十年在一起为了世界宣教，现在打开了世界宣教的门。
빨리 눈치채야 됩니다.
各位得快快觉察到，
이백삼십칠 개 나라가 올 수 있는 교회.
二百三十几个国家能过来的教会。
예, 지금이라도 이제 앞으로 장로님들은 보시고요. 다민족들은 사무실을 주세요. 우리 교회 앞으로 지으면 지금 줄 데가 없어. 줄래 줄 데가 없지. 사무실을 주세요.
今后我们长老得看看，以后多民族我们教会给他们办公室，现在是给不了，但是今后给他们吧。
왜냐? 올 수 있는 곳.
为何让他们能过来？
문화가 있는 곳.
有文化的地方。
지금 여기 다민족들, 귀한 다민족들 왔는데 우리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가면 안 돼요. 내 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现在有各种多民族在此，只是过来做礼拜不行，要觉得这是我的家。
열쇠도 있어가지고 내 물건을 거기 있어야 돼요.
给钥匙给他们，让他们能够放自己东西在那儿。
지금 저 위에 저기 제 방 있잖아요. 그 제 책도 있거든요.
哦，现在上头有我的房间，我的书也放在那儿，有我的帽子，谁都不会过来拿，因为是我的房间。
그 제 모자도 있어요. 아무도 안 가지고 가요. 왜냐? 제 방이니까. 이백삼십칠 개 나라가 우리를 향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교회.
二百三十七个国家过来，能够向着我们祷告的教会，
자, 뭐 사람들은 몰라요.
人们都不知道。
하나님이 그때 당시에 최고 응답이 이겁니다.
但是当时神最高的应允就是这个，
이걸 거리로 몰고 간 겁니다.
人们不知道这个
놀라운 일이죠.
是非常惊人的事情。
그때 당시에 최고의 만남을 허락해 준 거예요.
当时神赐给他们最高的见面。
여러분 만남들이 다 거의 가짜 아닙니까? 최고의 만남을 다 허락해 주셨어요.
各位，我们有的见面只是虚假的，但是给了他们最大的祝福见面。
앞으로 우리 렘넌트와 우리 중직자분들이 성도님들이 반드시 받을 응답.
这是今后我们的 remnant 圣徒们、众志者们一定会得到的应允，
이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不以此为结束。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목을 걸었다 해서 로마 복음화.
我们不是要看二百三十七个国家吗？因此，罗马福音化。
그래서 항상 기도하세요. 이백삼십칠 개 나라.
因此，常常祷告二百三十七个国家。
그러면 저 멀리 있는 게 보입니다.
那么能看到那遥远地方的，
멀리 있는 게 보인다니까.
在远处的我能够看到，
멀리 있는 게 가까이 옵니다.
那个在遥远的会慢慢近前来。
그걸 보고 비전이라고 합니다.
我们将此称为异象。
비전은 비대 본다는 말의 비 이게.
这个异象就是什么？看见了。
이 본다는 말인데 여러분 이게 저 멀리 다른 사람도 안 보이는 게 내 눈에는 보여요.
各位，在遥远地方人们都没有看到的，但是我眼睛里头看到了。
이 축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愿各位蒙受这样的祝福。
세계복음화가 다른 사람 눈에 안 보이는데 제 눈에는 보여요.
世界分化，别人没看到，但是我看到了。
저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다른 사람은 그 나라는 못 보는데 우리 눈에는 보여요.
那个国家会变成怎样，别人没看到，但是在我们的眼中看到了。
그래서 선교하는 겁니다.
因此，我们去宣教。
지금 저 유럽이 어떻게 될 건지 자기들은 몰라도 전도자 눈에는 보여요.
现在又欧洲会变成怎样，他们自己不知道，但是传道者的眼中都看到了。
그래서 세계복음화 하는 겁니다.
因此，我们做世界福音化，
이백삼십칠 개 나라가 내 눈에 보여야 돼요.
二百三十七个国家，我的眼中得看到才行。
어느 정도 보여야 되느냐?
到什么样的程度呢？
어제 일본 갔다 밤에 왔어요.
昨天去了日本，晚上回来的，啊，星期 五 晚上，然后周六一整天做聚会， 今天来了这儿。
금요일 밤에. 토요일 날 하루 종일 집회하고 제가 여기 왔어요. 아, 누가 보고 봐, 피곤하겠습니다. 몰라요.
哎呀，我累吧？啊，不知道，
왜냐? 일본 갔다 오는데 왜 피곤합니까?
只是去了一趟日本，有什么好累的呀？
뭐 바닷가 갔다 오면 안 피곤합니까?
啊，到海边更不累吧？
그 이웃집 갔다 왔어요.
哦，只是去了一些观光 地，啊，去了邻居，我在地球上转了几十圈呢，
난 지구 수십 바퀴 돌았어요. 그러니까 제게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因此跟我毫不相关，我时差也没关 系，反正我在韩国也睡不了觉，
시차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한국에서도 못 자요. 오히려 나는 외국 가면 더 많이 자요.
反而我到了国外睡得很多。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 시간 길면 잠 잘 수 있잖아요.
坐飞机时间很长的话可以睡觉，
세계가 한눈에 보이는 겁니다.
世界一下子看在我的眼里。
이처럼 여러분 저처럼 다 이상한 사람 되지 마시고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봐라 이 말이에요.
各位不要，我不是说让你们变得像我一样奇怪，而是你们要看到二百三十几个国家。
저 따라하면 큰일 납니다.
如果你跟着我这样的话，那就不行 了。
권사님 한 분은 푸시업 제가 이백 개 하면 진짜 집에 하다 쓰러졌어요.
有个劝说我说我能够做俯卧撑一百个，他学我，结果在家就晕倒 了。
저, 전라도 계시는 권사님인데 좀 심하지. 제가 설교 때 그래. 설교 조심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설교나 하면 하면 이백 개 한다 했다 전에 얘기했잖아요. 이 권사님 진짜 이백 개 했어요.
在全罗道的一位劝士，他以前听我讲到，我说要做两百个俯卧撑，他真的做了，所以讲道的时候得小心一点。
앉았다 섰다 몇백 개 한다. 그것도 몇백 개 하는 거예요.
然后呃起来站起来蹲下去，那个又做了几百个，是个劝 士，结果就晕过去了。
그 권사님이요. 그래가 막 이게 쓰러진 거예요. 이렇게. 저 따라하지 마시고 말씀을 잘 보세요.
不要跟着我，而是仔细看话语。
두 번째입니다.
第二点，
하나님이 반드시 쓰시는 교회와 반드시 쓰시는 사람.
有神必定使用的教会和必定使用的人是什么呀？
뭡니까? 렘넌트가 있는 교회.
有 remnant 的教会，
이백삼십칠 개 나라가 있는 교회, 렘넌트가 있는 교회,
有二百三十七个国家的教会，有 remnant 的教会，
렘넌트 선교 있는 곳.
有 remnant 宣教之地。
이백삼십칠 개 나라 뚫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二百三十七个国家很简单，
렘넌트를 겨냥해라.
我们要培养 remnant，
이백삼십 개 나라 인재들 부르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我们要呼叫二百三十七个国家人才过来，方法很简单，我们要选这样的 remnant，
렘넌트를 겨냥해라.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그 나라 대통령과 손잡는 것도 간단합니다. 렘넌트를 노려라.
我们要救活那个国家，跟总统联手也很容易，但是要培养 remnant，
예. 참 안타까울 정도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예배는 주면 엄청 커요.
真的很可惜，神预备给各位的祝福非常的大。
서울에 지금 저 장소가 한 삼천오백 명 예배 드립니다.
现在首尔的礼拜堂大概三千五百个人可以聚集做礼拜，这个场所挺大的，
장소 커요. 근데 전혀 어 지금 시설이 없으면 뭘 못합니다.
但是那些设施现在都无法使用。
처음부터 기도하세요.
你从一开始就祷告吧，非常确实的。
확실하니까요. 안 믿어지겠지만 하나님 말씀은 믿으세요.
你可能不信，但是你要相信神的话语。
진짜 전도하는 여러분에게다가 이백삼십칠 개 나라 보는 눈을 준 겁니다.
真的传道的各位，神会给你们能够看到二百三十七个国家的眼睛，
그 이백삼십칠 개를 정확하게 보는 게 뭐냐? 렘넌트입니다.
能够正确看这二百三十七个国家，重要的是什么？ Remnant。
초중고 대학입니다.
小学、中学、高中、大学。
여러분이 저 변두리 나라는요, 몇백만 원만 하면 유치원 지어줄 수 있어요.
各位，你们去那个落后的国家的话，真的几百万就能建个幼儿园。
그렇죠? 무슨 몇백만 집을 지내야 돼. 그 사람들은 그냥 나무로 이거 지어가서 그것도 유치원 돼요.
几百万怎么能建呢？他们用树木来搭建就能变成幼儿园。
수두룩하게 기다리고 있어요.
很多的人在等候啊。
그리고 우리 한국 같은 데서 저 외국의 인재들 공부하는데 부르면 돼요.
像我们韩国，把国外的那些人才叫过来学习就行。
그래서 뭐 한단 말입니까?
因此说要做什么呀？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입니다.
申命记六章四到九节，
그들이 망하지 않도록 언약을 각인시켜버려요.
为了不让他们灭亡，把这样的应许刻印给他们，
이거 하는 자입니다.
就是做这些的人。
미스바 운동을 벌려서 뿌리 내린 걸 바꾸는 겁니다.
展开了米斯巴运动，开始扎根，
도단성 운동을 펴서 체질을 바꾸는 겁니다.
展开了多摊城的运动，改变了体制。
이거 할 사람이 누굽니까?
能够做这个的人是谁呀？
만민이 돌아올 수 있도록 빛의 운동을 펴는 겁니다.
为了让万民归回，开展光的运动。
이거 하기 위해서 각 초, 중, 고 대학을 파고드는데 여기에 브리스가 부부가 같이 간 거예요.
为了做这个，进到小学、中学、高中、大学，百贤的夫妻就在这个里头，因此不得不被使用。
쓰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언약을 바로 붙잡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정치 세계를 움직이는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各位持定了神的应许，神亲自运转做政治的这样的做工，
절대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은 하늘 군대를 동원시키시는 겁니다.
这个绝对不是黄粱一梦。各位抓住应许的话，神动员天上的军队来成就。
이런 성전을 지어라.
要建造这样的圣殿，
렘넌트가 훈련받을 수 있는, 렘넌트가 문화를 볼 수 있는 교회를 지어라.
能够看到受训的 remnant，能够改变文化的教会，我们要建造。
세 번째입니다.
第三点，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是我们今天所读的本文，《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입니다.
使徒行传》十八章二十四到二十八节。
이 땅에 영적 위기 왔습니다.
这地上临到了属灵危机，
영성을 키울 수 있는 영적 서밋의 교회를 만들어라.
要建造能够培养灵性、能够确立训练属灵顶峰的这样的教会。
쉽게 말하면 기도할 수 있는 교회를 만들어라.
简单来讲，建造能够祷告的教会。
기도할 수가 없잖아요.
我们不能祷告吧？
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 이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约翰福音二章十二到二十五节，耶稣说：“我的殿是万民祷告的殿。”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使徒行传一章十四节，同心合意，恒切祷告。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五旬节已经到了，
이 응답을 누릴 교회당을 지어라.
我们要建造享受这个应允的祝福呃教会堂。
지금요 지구상에 없어요. 이백삼십칠 개의 나라 사람들이 내가 갈 교회구나라는 교회를 만들어야 돼요.
现在地球上没有这样的教会，要让二百三十七个国家的人觉得那是我该去的教会，我的家要建造这样的教会。
우리 렘넌트들과 세계 렘넌트들이 와서 세계 문화를 꿰뚫어 볼 수 있는 교회가 필요해요.
我们需要能够让我们的 remnant 还有世界的 remnant 一起过来，能够看穿世界文化这样的教会。
이들은 큰일 났습니다. 밖에 나가면요 영적 힘이 있어야 돼요. 그거 만들 수 있는 교회 만들어라.
他们糟糕了，到外头去得有属灵的力量，得建造这样的教会。
그러면 학업은 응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那么学业上必能蒙受应允。
기능 서밋입니다.
技能顶峰，能够培养这样的教会。
이게 있는 교회. 그러면 여러분들 밖에 나갈 때 여러분 이제 학업과 산업이 달라집니다.
那么各位到外头去，学业产业会变得不一样。
문화 서밋.
文化顶峰，
이걸 말하는 겁니다.
就是讲的这个。
이걸 놓고 지금부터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从现在起，得不断的祷告。
앞으로 이걸 놓고 한번 말씀 찾아봅시다. 계속 기도나와요.
今后我们拿着这些来一一查看话语吧，再继续祷告。
야, 이런 게 안 나왔거든요. 여러분 진짜 이런 게 나오면 하나님은 이 증인들처럼 세우실 겁니다.
从未出现过这样的教会，各位真的有这样的教会起来的话，神会确立像他们一样的证人。
자, 이 브리스가 부부는 어떻게 시작을 했냐 하는 거죠.
百基拉夫妇是怎样开始的呢？
이 시작한 것처럼 하면 돼요.
只要像他们一样开始就行。
다락방 운동을 시작한 모델이었습니다.
他们是塔拉邦运动的开始的典范。
사도행전 이 장 십 절이죠.
使徒行传二章十节。
여러분이 지금부터 이 일을 놓고 집에서 다락방이 시작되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各位现在在为了这个而祷告，在家里能够开始塔拉邦，非常简单。
간단합니다. 이 축복을 놓고 매일 다락방인 거예요.
拿着这样的祝福，每天做塔拉邦。
<clears throat> 이 축복을 놓고 매일 인재들 불러다니는 게 미션홈인 거예요.
拿着这样祝福，每天喊人才过来 Mission Home。
고린도후서 십육 장 십구 절에 이 축복을 놓고 매일 지교회 한 거예요.
哥林多前书十六章十九节，拿着这样的祝福，每天地教会运动，
이게 모델입니다.
这个是典范。
암만 능력 없어도 괜찮아요.
呃，即便不合适也是可以。
저는 뭐 밥 먹든 뭐 하든 놀든 뭐 낚시를 하든 뭐, 뭐 운동을 하든 오직 세계복음화.
我无论吃饭、钓鱼、玩、运动，我唯独世界福音化。
그러면요, 문들이 쫙 다 열려지게 돼 있습니다.
那么门会唰一下子打开。
오늘 이 축복을 여러분들은 언약으로 삼고 지금부터 이십사 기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愿各位从今天起持定住这样的祝福作为应许，并且开始二十四小时祷告。
이십사가 뭡니까?
二十四是什么呢？
며칠만 해보면 정확한 응답이 보입니다.
只是做几天能够看见正确的应允，体验一下吧。
체험해보세요. 아, 나는 왜 안 보입니까? 이유도 발견하게 됩니다.
我怎么看不到啊？也会发现理由的。
여러분이 가장 평안한 가운데 이십사 임마누엘의 비밀 누리게 되면 중요한 역사 오게 되어 있습니다.
各位在最舒服的状态下享受以马内利祝福的话，会自然来到二十四。
말을 맺겠습니다.
哦，我来结结论，
이 중에서 나는 좀 어, 몸이 좀 어, 연약하다 이런 분도 있을 겁니다.
提问一下，呃，有人可能说，在我的身体可能不太好，比较虚弱。
또 어, 나는 좀 영적으로 약하다 그런 분 있을 겁니다.
啊，有的人说啊，我属灵上比较弱。
에, 나는 육신의 병이 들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런 분도 있을 겁니다.
有的人会问啊，我肉体上生病了，该怎么 办好啊？
어, 나 실제로 능력이 없고 가난하고 힘이 들다 그런 분 있을 겁니다.
有的人我实际上没有能力，挺辛苦的，该怎么办？
다락방 미션홈 지교에 이십사로 들어가세요.
从塔拉邦 Mission 地教会二十四开始吧，
금방 하나님의 증거 보일 겁니다.
很快就能看见神的证据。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那么神的国会临到。
그 증거로 여러분이 새 힘을 얻는 한 주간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主耶稣的名祝福各位，拿着这样的证据成为新的力量过一周。
오늘 언약을 마음에 담는 날이 되게 해주옵소서.
神啊，愿望今天的应许能够装在心里，
우리의 영혼 속에 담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求神的话语照着话语来恢复来成就，装在我们的灵魂深处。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그 능력 그대로 전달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神能力的做工，那个能力远远的传达出去而做工吧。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主耶稣基督之名祷告，阿门。
아멘.